안녕하십니까. 다문화TV에서 보내드리는 WTJ Come to come the land Lord Jesus. 예수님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장 19절에서 23절 말씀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본문에 보면 예수님 출생 당시에 죽음의 위협을 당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출생하자마자 죽음의 위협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동방 박사들이 떠난 다음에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헤롯이 죽이려고 하니 애굽으로 피신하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당시에 이 애굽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오게 된 것은 그냥 된 일이 아니고 호세아 11장 1절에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함을 이루리라 하심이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절대로 우연히 된 것이 없습니다. 이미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을 그대로 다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당시 애굽은 로마의 식민지로서 헤롯의 치리가 미치지 못했던 곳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애굽으로 피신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결코 우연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애굽으로 피신하신 예수님은 호세아 11장 1절의 말씀을 이루시고 헤롯이 죽은 다음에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헤롯의 살육을 면하게 됩니다. 당시 헤롯 예수님의 출생지인 베들레헴 근처에 살던 2살 이하의 어린아이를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헤롯이 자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예레미야 31장 15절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역사하신 것입니다. 라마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며 라헬의 그 자식을 잃은 슬픔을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헬의 무덤은 라마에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도중에 있는 셀사라는 곳에 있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은 후 베들레헴으로 가는 도중에 둘째 아들 베냐민을 낳다가 거기서 사망하게 됩니다. 헤롯이 베들레헴 지경에 있던 2살 이하의 어린아이를 살해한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어머니격인 라헬이 자식을 잃은 슬픔과 같다는 의미에서 위로받기를 거절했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헬의 죽음이나 또 그때 당시에 2살 이하의 아이가 살해당함으로 슬픔을 당한 이 사건이나 결단코 우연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출생 당시에 출생하자마자 느낀 이 살해 위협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의 상황과 절대로 무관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헤롯을 충동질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 하겠던 마귀의 역사는 오늘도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마귀의 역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에 잡혀서 무저갱에 갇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때에 예수님 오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예수님 편에 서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돼야지, 헤롯처럼 분별력이 없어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성경에 무식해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핍박하거나 또 초림 때처럼 죽이려고 하는 편에 절대로 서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성경을 보고서 잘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화TV WTJ Come to come the land Lord Jesus, 예수님 약속하신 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서 전해드린 최영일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